정부가 62년 만에 근로자의 날을 노동절로 바꾸고 5월 1일을 공식 공휴일로 지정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공휴일 지정 여부는 관계부처 협의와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계류법안 심사를 거쳐 확정될 예정입니다. 내년 5월 1일은 금요일입니다. 노동절이 공휴일로 지정되면 4일의 연차를 사용할 경우 주말과 5일 어린이날까지 이어져 최장 5일 황금 연휴를 누릴 수 있습니다. 5월 1일은 1886년 미국의 하루 8시간 노동투쟁을 기념하는 메이데이에서 유래했으며 우리나라는 1923년부터 기념해왔습니다. 1963년 근로자의 날 제정에 관한 법률로 명칭이 근로자의 날로 바뀌었고 날짜는 1994년 다시 5월 1일로 조정되었습니다. 한편 명칭 변경을 두고는 이견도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근로는 일제 잔재가 아니라 조선 왕조실록에도 쓰인 우리말이며 헌법에도 명시돼 있다며 용어 논쟁보다 실질적인 노동환경 개선이 우선이라는 주장을 내놓고 있습니다.